안녕하세요. 미장이 인사드립니다. 어, 저는 지금, 지금 시간이 어, 네 시 사십 분, 새벽 네 시 사십 분인데, 음, 가는 현장이 좀 멀어서 새벽에 지금 일찍 출발을 하려고, 어, 나왔습니다. 가는 곳은 포천이고요. 포천에 위치한, 어, 현장인데 오늘 이제 처음 들어가는 현장입니다. 규모가 좀 있어서 어, 영상을 여기서는 좀 많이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좀 기대가 되고요. 어, 먼 거리고 새벽이니까 안전운전하면서 가려고 조금, 어, 일찍 서둘러서 나왔습니다. 음, 지금 이제 출발을 할 거고요. 음, 원래는 어제부터 들어가려고 했는데 어제, 어, 또 마무리 해줘야 될 일이 있어서 하루를 연기했고, 어, 오늘, 어, 이제 가고 있습니다. 지금 내비를 켜보니까 두 시간 좀 더 걸린다고 하네요. 두 시간 한 십 분 정도? 한 일곱 시 정도에 도착이 될 것 같은데, 늘 느끼는 건데, 어, 이렇게 새벽에 특히 일하러 가거나 하면 굉장히 상쾌하고 기분이 좋은, 어, 힐링이 되는 그런 느낌을, 어, 받곤 하는데요.
정주 우회전입니다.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청주방면 청주
특히 새로운 현장 수주해 갖고 들어가게 되면, 어, 설레고, 어, 그러는 것이 천상 오랫동안 미장일을 해왔고, 어, 영원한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뼛속까지 미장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현장에 도착했고요. 우리 효신 씨도 왔고 작업은 시작했고요. 첫날이라 준비 과정이 조금 걸리고 어느 현장이나 첫날은 호수 삼 층까지만 수도꼭지가 있어서 예, 밑에 수도꼭지 있어서 연결을 해서 했고요. 레미타로 운반이 되어 있는 상태고, 기계, 오늘은 기계실이랑 엘리베이터 급하다 해서 이쪽부터 옥상에 올라와서 지금 작업을 할 거고요. 요거는 이제 기계다이 갈고 견출 마감해 주면 될 것 같고요. 옹벽이라 대수리 벽도 발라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살아있나 봐.
옥상의 기계실이고요. 어, 핀 작업, 따는 작업 하는데 사람 따라 핀 따기로 따는 게 편한다는 사람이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망치로, 망치로 치는 게 저는 더 편해, 편해서 망치로 핀을 따고 있습니다. 핀 따기 하고, 여기도 옹벽이다 보니까 몰다이 칠하고, 몰다이, 그리고 매도물 벗긴 고수기도 일 차 바르고 몰탈 입혀서 시야기를 보고, 이건 창이 안 들어갔으니까 천상 뭐 잘라놨다가 나중에 땜빵을 해야 할 그런 상황이고요. 미장에 있어서 이런 땜빵은 사실 나중에 생품이 들어가는 그런 얘기인데, 웬만하면 이렇게 잘라 놓는 땜빵을 만들지 말아야 되는데, 기계실이 급하다고 하고 또 지금 여건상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 우선 창문지는 잘라놓고 작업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기서 시내가 십오 분 걸린다고?
어?
포천, 포천 시내까지 가야 되나?
그렇지.
우리 그 톨게이트에서 나온대?
십오 분 몰라. 이따 내비 찍고 시청, 시청 찍고 가봐야지.
Did you get ready in the dark or something? 'Cause you look like a beautiful nightmare. Don't you know? I, I see you. Don't judge me. I just wish he knew. That's just like you. I miss you all the time. I need you I want you. Hey, I see you.
I think you're really cool. Yeah, that's what I said. You break it, you bought it.
I miss you as I need you. I want you. Hey. Oh, I know life ain't always fair. I still feel you. I miss you as I need you. I want you. Hey, I miss you as I need you. I want you. Hey, need you. Good night. Good night.
이렇게 해서 윗발판 이렇게 지리까지 또 창문자리는 잘라놨고요. 옹벽이라 이따 꽈리 생기면 꽈리 한번 눌러주면 되고요. 이어서 윗발판.
저는 창고에 우리 미장 소나무통이랑 연장 좀 실러 갔다가 지금 왔고요. 용달차로 싣고 오는데 용달차는 지금 조금 있으면 도착한다고 하고요. 현장에 이제 외부 돌 작업 팀들이 붙었는지 굉장히 차들도 많고 사람들이 어, 와 있네요. 돌 작업 하시는 분들 붙었나봐.
용달 어딨어?
이제 밀바를, 밀바 두 개 가져왔고, 어, 용달에서 짐 내렸고요. 여기 어제 제가 짐 가지러 갔다 오는 사이 우리 효신 씨가 마무리를 했고요. 이제 여기가 이게 기계, 여기도 기계실이지? 기계실 단돌이 다 해놔서 바르면 되는 거예요.
I dare you to teach me. Chasing the line of
발랐고요. 어, 파리만 누르고 발판, 피트 발판 옮기면 되고, 이쪽 기둥이 있어서 지금 얼른 비드를 붙였고요.
no stranger never ending.
이쪽도 비드를 붙여놔고 저쪽이랑.
It's only something I can't forget. My heart won't let it rest, but you keep On forgiving. Admit that I'm afraid. If I let go of this pain, am I complicitly betrayed? There's no air left to breathe. I'm drowning. Vultures are circling me. Around it. I need to fight, I know it's just so hard to let it go. Shine a light I can see. Something I can't forget. My heart won't let it rest, but you keep on forgiving. Admit that I'm afraid. If I let go of this rage, am I complicitly betrayed? Something I can't forget. My heart won't let it rest, but you keep on forgiving. Oh, oh, admit that I'm afraid. If I let go of this rage, am I complicitly betrayed? My heart, my love, my life, the price. It's hard to fight, to fight. Goodbye.
이쪽 피티 발판 띄어서 꽈리 누르고 지금 이제 밥 먹으러 가야 돼서 여기까지 바르고 오후에 밥 먹고 윗발판 쭉 바르고 밑에
My life, my love, my life, the pride.
It's hard to fight, fight, survive. There's no air left to breathe. Shine a light I can see.